왜 이거 봐봐. 아,
로희도 천천히 해.
보라색이 되고 있다.
보라색이 되고 있다.
지금 보라색 아니에요?
지금도 보라색인데요.
요곰.
로희야, 도움 필요하면 말해요. 어머니 도와줘요?
아니, 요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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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곰. 치동칼.
오오오.
엄마, 이거 들고 있어.
오, 꼭 더 꼭 눌러. 그대로. 그대로 꼭 눌러.
오, 열차가 타고 돌아 노란 놈 하고 나가요.
더 꾹. 더 꾹.
D U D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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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누르기만 하면 돼. 꾹. 두 손으로 꾹.
이게.
기다려, 엄마 도와줄게.